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 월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알링턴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 준공식이 재향 군인의 날에 맞춰 지난 십일 일 알링턴 참전용사 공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회의가 개막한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서 대규모 시위가 예고돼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주택 구매를, 구매를 희망하는 사람들이 이를 포기하고 그동안 저축한 돈을 쓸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의 통화 긴축 정책이 결실을 보고 있지만 기업들 사이에서는 연말 쇼핑 시즌을 앞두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알링턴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 준공식이 재향군인의 날에 맞춰 지난 십일 일 알링턴 참전용사 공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알링턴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는 육이오 전쟁에서 헌신한 참전용사의 희생을 추모하고 기억하기 위해 미 참전용사협회 이백십오 지부가 주도해 추진됐으며 한국 국가보훈부와 알링턴시의 지원으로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 특히 이 기념비는 디에프더블유 지역에서 세워진 최초의 한국전 기념비로 정전협정 체결 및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맞는 올해 세워져 의미를 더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회의가 개막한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서 대규모 시위가 예고돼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환경 및 노동 관련 단체 백 개로 구성된 APEC 반대연합은 회의 기간 내에 샌프란시스코 시내와 행사장 주변에서 시위를 벌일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시와 경찰은 행사장 주변에 철제 울타리를 설치하고 주변 도로를 전면 폐쇄하는 등 경계 강화에 나섰습니다. 빌 스캇 샌프란시스코 경찰서장은 시위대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강력 대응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스물한 개 회원국 정상들이 모이는 십오 일에서 십칠 일에는 회담장 인근 일대가 전면 통제됩니다. 주택 구매를 희망하는 사람들이 이를 포기하고 그동안 저축한 돈을 쓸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모기지 금리가 치솟고 주택 가격도 사상 최고치에 근접해 집을 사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신 자신이나 가족을 위해 돈을 쓰거나 비싼 휴가를 가고 집을 고치는 데 돈을 쓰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하버드대 연구진은 주택 소유자들이 지난해 시월에서 올 구월 일 년간 집 수리 공사에 사천팔백구십억 달러를 쓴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전년보다 십칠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에 경기 침체를 예측했던 경제학자들은 소비가 늘어나는 현실에 당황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의 통화긴축 정책이 결실을 보고 있지만 기업들 사이에서는 연말 쇼핑 시즌을 앞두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인텔리전스 비아이의 조사에 따르면 기업인들의 인플레이션 관련 정서가 이천이십일 년 초 수준까지 악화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게다가 인건비에 대한 불안감도 높아지면서 월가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웰스파고의 사미르 사마나 수석 전략가는 비아이의 이러한 조사 결과가 고착화한 물가와 이익을 압박하는 인건비에 대한 불안을 보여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한국 여야가 이번 주부터 육백오십칠조 원 규모의 내년도 정부 예산안 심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수도권 도시의 서울 편입을 추진하고 있는 국민의힘 뉴시티 프로젝트 특별위원회가 이번 주 관련 법안을 발의키로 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하마스 소탕을 위한 지상전이 시작된 이후 사천삼백여 차례 공격을 단행했다고 십삼 일 밝혔습니다. 네팔이 중국 동영상 플랫폼 틱톡에 대해 사회 화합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이유로 사용 금지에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십삼일 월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